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야쿠르트와 요미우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선의 부진이 삼 연패로 이어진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미구엘 야후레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이일 한신과 쿄세라돔 경기에서 육 점 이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야후레는 돔구장 투구 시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홈 경기에서 두 경기 연속 삼 실점 이상으로 좋지 않은 편인데 요미우리 상대로 최근 부진한 투구를 했다는 점이 가장 큰 불안 요소일지도 모릅니다. 전날 경기에서 포스터 그리핀 상대로 두 점을 올리는데 그친 야쿠르트의 타선은 홈 경기에 타격 부진이 계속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상성 극복이 잘 안된다는 게 문제가 되는 부분이죠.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추가 실점을 하지 않은 게 다행일 것입니다. 투수진의 호투로 사 연승에 성공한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요한 멘데스가 오래간만에 일 군 마운드에 오릅니다. 사월 삼일 주니치 원정에서 사 이닝 삼 실점 패배를 당한 뒤 바로 이 군으로 내려갔던 멘데스는 금년 이 군 투구가 훨씬 많은 투수였습니다. 하지만 이스턴 리그에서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일 점 삼이인 투수에게 기대를 거는 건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 좌완 외의 장점은 찾기 어렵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사이 스니드 상대로 아사노 쇼고의 두 점 홈런 포함 세 점을 올린 요미우리의 타선은 일 차전의 화력을 이어가지 못한 게 아쉽습니다. 그래도 아사노 쇼고가 결정적일 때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는 점은 팀의 사기를 올려주는 포인트일 듯합니다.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강력한 마무리의 존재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일 차전에 비해 이 차전은 꽤 팽팽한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아무래도 요미우리 타선의 집중력 부진이 가장 큰 지분을 차지한다고 할 수 있을 듯합니다. 이번 경기에서 야후레와 멘데스 모두 안정감을 기대하기 힘든 투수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래도 최근에 야후레는 살아난 모습이 나오는 반면 멘데스는 이 군에서의 투구도 아쉬움이 있었고 전날 그리핀 등판 이후 나온다는 점이 발목을 잡을 것입니다. 야쿠르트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요코하마와 한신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즈마의 호투를 앞세워 삼 연승에 성공한 요코하마 디너 베이스타즈는 안드레 잭슨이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이일 주니치와 홈 경기에서 육 점 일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잭슨은 날씨가 조금씩 시원해지면서 좋을 때의 모습을 되찾고 있습니다. 한신 상대로 이일 홈에서 오 점 일 이닝 사 실점 패배를 당했지만 그때에 비하면 더 나은 투구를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무라카미 상대로 타일러 오스틴의 결승 솔로 홈런 포함 세 점을 올린 디너의 타선은 일 차전과 같은 화력을 보여주지 못한 게 아쉬운 부분입니다. 가라앉은 타격은 이번 경기에서 문제가 될 듯합니다. 이 이닝을 삭제한 불펜은 모리하라의 퍼펙트 세이브가 반가울 것입니다.
타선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한신 타이거즈는 사이키 히로토가 시즌 십일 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일 야쿠르트와 쿄세라 돔 경기에서 칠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사이키는 역시 홈 경기에 강한 투수라는 걸 새삼스레 증명해 보였습니다. 디나 상대로 오월 십이일 원정 완봉승 이후 처음이지만 워낙 디나에게 강한 투수라는 점이 가장 큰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아즈마 카츠키 상대로 이노우에 코타의 솔로 홈런 포함 두 점을 올리는데 그친 한신의 타선은 초반에 찬스에서 대량 득점을 하지 못한 게 결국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홈런 포함 이 안타를 때려낸 이노우에 코타는 현재로선 좌완 투수 전용 타자일 듯합니다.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조금씩 페이스를 올려줘야 할 것입니다. 결국 마지막에 웃은 건 디나였습니다. 그러나 두 팀 모두 타격이 좋다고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사이키가 디나에게 강하다는 점이 이번 경기 최대의 변수가 되는 부분입니다. 물론 한신의 타격이 좋다고 할 순 없지만 잭슨의 투구는 조금 기복이 있고 최근 접전에서 디나의 불펜은 신뢰가 어렵습니다. 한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주니치와 히로시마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니치 드래곤즈는 마츠바 타카히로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이일 디너 원정에서 사 이닝 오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마츠바는 역시 홈을 벗어나면 부진한 투수임을 새삼스레 증명해 보였습니다. 금년 히로시마 상대로 홈에서 육 이닝 일 실점 호투를 해내는 등 유독 홈에서 히로시마에게 강하다는 점에 승부를 걸 수 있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토코다 히로키 상대로 이 회 말 터진 카리스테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주니치의 타선은 특히 득점권 집중력의 문제가 심각한 편입니다. 특히 득점권 집중력의 문제가 심각한 편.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구 회 초 추가 실점을 막은 게 다행스럽습니다. 투수진의 호투를 앞세워 반격에 성공한 히로시마 토요카프는 쿠리 아렌이 시즌 칠 승에 도전합니다. 십팔 일 야쿠르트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쿠리는 후반기의 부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낸 바 있습니다. 주니치 상대로 홈에서 육 이닝 삼 실점 승리를 거두기도 했고 무엇보다 반테린돔 원정에 매우 강한 투수라는 건 가장 기대를 걸 수 있는 부분일지도 모릅니다. 전날 경기에서 오가사와라 신노스케 상대로 두 점을 올리는데 그친 히로시마의 타선은 십 안타 이 득점이 말해주듯 여전히 타격이 좋지 않은 편입니다. 사 회 초 이 사에서 결정적 적시타를 날려낸 사카쿠라 쇼고는 후반기 들어서 미친 듯한 타격을 과시 중입니다. 일 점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그야말로 아슬아슬합니다. 이번 시리즈는 그야말로 최고의 투수전 시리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번 경기 역시 투수들의 특성을 고려한다면 투수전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양팀 모두 불펜에 대한 기대치는 나쁘지 않고 마츠바와 쿠리 모두 호투를 기대하기에 부족함은 없습니다. 그러나 후반부 타선의 집중력은 히로시마가 살짝 더 낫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히로시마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지바롯데와 세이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투수의 난조로 승리를 헌납받은 지바 롯데 마린스는 댈라스 카이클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이십삼 일 오릭스 원정 경기에서 칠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카이클은 그야말로 차원이 다른 투구를 과시하고 있는 중입니다. 첫 홈 경기 등판이긴 한데 카이클에게는 훨씬 더 좋은 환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세이부의 투수진 상대로 네 점을 올린 지바 롯데의 타선은 홈 경기에 타격이 좋다는 말은 하기 힘들어 보입니다. 동점과 사요나라 점수 모두 상대의 폭투로 나왔다는 건 긍정적이자 부정적인 부분입니다. 카라카와 강판 이후 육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충분히 칭찬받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의 폭투가 역전패로 이어진 세이부 라이온즈는 와타나베 유타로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이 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육 점 일 이닝 삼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와타나베는 앞선 두 경기의 부진을 확실히 극복한 바 있습니다. 금년 니폰햄 상대로 첫 등판인데 야외 구장 경기라는 점이 아무래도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카라카와 유키 상대로 일 회 초 시작과 동시에 안타 마이너스 이 루타, 홈런으로 올린 세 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세이부의 타선은 이후 무수한 득점 찬스를 놓쳐버리면서 역전의 빌미를 제공하고 말았습니다. 유독 지바 롯데만 만나면 타선의 집중력이 떨어지는 문제를 전혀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사 점 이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보 다카하시와 타이라 카이마 두 승리조 투수들의 폭투가 대단히 아쉽습니다. 세이부는 지바 롯데만 되면 다른 팀이 될 듯합니다. 시즌 일 승도 없다는 점이 팀 전체를 올가매는 모습이 크게 드러나는 중입니다. 카이클의 투구는 현재의 세이부로선 아무래도 공략이 힘든 게 엄연한 현실이고 와타나베는 아직 야외 구장에서의 투구가 물음표가 붙어있는 편입니다. 무엇보다 불펜의 차이가 상당히 커졌습니다. 지바롯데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